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논술 전형으로 세종대 경제학과에 합격한 김혜은입니다. 저는 내신이 낮아서 논술 전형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. 처음 준비하는 논술이라 글쓰기도 어렵고 처음엔 답도 틀려서 논술이 나와 맞지 않는 게 아닌가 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들었지만 그럴수록 논술 공부를 꾸준히 하고 수능 공부도 열심히 한 결과 수능에서 최저학력 기준을 맞추게 되었고 논술 공부도 더 열심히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또한 탑논술에서 선생님들의 정말 체계적인 수업을 바탕으로 열심히 숙제하고 수업을 들은 결과 세종대에 최초 합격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도 논술을 하면서 힘들 때가 있겠지만 그럴수록 더 꾸준하게 한다면 좋은 결과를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